안녕하세요. 어, 팔월 사일 아침의 묵상 시작하겠습니다. 오늘 본문 말씀은 요한복음 십일 장 삼십팔 절에서 오십칠 절까지 있는 말씀입니다. 오늘 본문은 어, 나사로가 부활하는 장면이 기록되어 있습니다. 예수님은 어, 이제 지난 금요일 본문으로 이어서 본다면 사실 좀 의도적인 부분들이 좀 많은 것 같습니다. 그러니까 나사로의 병을 낫게 하실 수도 있었지만 일부러 나사로가 사망할 때까지 기다렸다가 뒤늦게 와서 오늘 본문을 이렇게 만드신 거죠. 만드신 게 맞다고 생각합니다. 그래서 예수님은 이 나사로를 살리기 전에 이렇게 말씀하십니다. 내가 믿기만 하면 하나님을 영광, 하나님의 영광을 보게 될 것이다 라고 하고 하나님 앞에 기도합니다. 저의 말을, 내 말을 들어주시는 것 고맙고 또 늘 내 말을 들어주시는 것을 압니다 라고 하면서 어, 이 나사로 그 무덤을 향해서 이제 이야기하십니다. 돌이 있었기 때문에 돌을 치워라. 그리고 나사로야 나오너라. 이거는 어, 어찌 보면 사람으로 상식적으로 생각할 때 있을 수 없는 일이거든요. 이미 죽은 지 나흘이 됐습니다. 사일이 되면 이미 이제 썩기 시작해서 냄새가 지독할 거거든요. 근데 예수님은 그것을 넘어서서 하나님의 능력을 보여주시는 겁니다. 사람들은 여기에서 놀라게 되지요. 그리고 하나님의 능력에 대해서 알게 됩니다. 그 하나님의 능력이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이 현재 시대에 나타나는 것입니다. 사람들은 이 모습을 보고 하나님의 영광을 보게 되는 것이지요. 그 영광은 무엇이냐? 생명의 근원, 생명을 살릴 수 있는, 또는 반대로 얘기하면 죽일 수도 있는 하나님의 능력이 여기에 있다는 것이지요. 그 능력, 그러니까 사실 생명에 대해서는 사람들이 어떻게 할 수가 없습니다. 아무리 실력이 좋은 의사도요, 병을 고치더라도 병은 아프면 어떻게든 고쳐보려고 뭔가 손을 써볼 수 있지만 생명에 대해서는 사람들은 어떻게 할 수가 없습니다. 그게 사람들이 알고 있는 상식인 것이죠. 그런데 이 하나님의 능력은 그것을 넘어섭니다. 우리의 상상을 넘어서도 한참 넘어서서 그 능력의 그 한계치를 우리는 알 수가 없습니다. 그 능력을 오늘 본문을 통해서 우리는 보게 된 것이지요.
죽은 지 사흘이나 된 사람, 아, 나흘, 나흘이나 된 사람을 우리는 어떻게 할 수가 없습니다. 우리의 상식으로는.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그게 가능하신 분이라는 거죠. 근데 문제가 발생합니다. 사람들이 이 능력을 보고 어찌 보면 그 능력치를 보고 그를 믿고 따라야 되는데 반대의 모습을 보이기 시작합니다. 왜냐하면 그 아무리 능력치가 많은 그분의 능력일지라도 나한테 방해가 되면 하, 제거하려고 하는 너무 안타까운 모습이 있는 것이죠. 우리 모습은 어떠한지 한번 돌아봤으면 좋겠습니다. 예수님의 능력은 엄청납니다. 생명까지도 음, 주무를 수 있는 아주 능력 있는 분이십니다. 근데 그분의 능력이 우리 삶에 방해가 되는 것처럼 보이십니까? 그럴 때 우리는 어떤 반응을 하십니까? 예수님의 능력은 결론적으로 말씀드린다면 우리를 위해서 우리에게 가까이에 오신 것입니다. 그런데 우리가 생각할 때 그게 방해가 된다고 생각한다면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? 그, 그 생각 자체가 어쩌면 예수님의 상식에 벗어난 일 아닐까요? 우리는 은혜를 은혜로 받아들여야 그게 비로소 은혜가 됩니다. 근데 그 은혜가 은혜를 벗어나면 엉뚱하게 살게, 살 수밖에 없는 것이죠. 어제는 집에서 그냥 글을 좀 쓰다가 문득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. 저희 부모님 생각을 잠깐 했습니다. 연로하셔서 좀 힘드신 상황 중에 있거든요. 근데 그분들의 삶을 봤을 때 굉장히 어려운 시간들을 많이 버티고 견뎌오셨습니다. 그걸 어떻게 견디셨을까? 와, 그 견디는 능력치가 반만이라도 나한테 있었으면 하, 정말 더 멋있게 더 아름답게 살 수 있을 텐데, 그런 생각이 문득 들었습니다. 어떻게 버티셨을까요? 사랑 때문에 그렇습니다. 자신들이 버텨내야 자식들이 살아날 수 있거든요. 예수님의 사랑은 이것과 비교할 수 없겠죠. 더 엄청나게 큽니다. 예수님이 그 십자가를 어떻게 지셨을까?
우리의 삶을 더 가치롭게 만들고 싶다면 예수님의 방향과 잘 맞아야 할 것입니다. 오늘 하루 살아가시면서 나사로가 살아난 것, 또 우리를 사랑하셨던 예수님이 견디면서 십자가를 가셨, 지셨던 것, 그 길을 가셨던 것, 우리가 다시 한번 생각하면서 그 은혜를 은혜로 잘 받아들일 수 있는 오늘 하루가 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. 기도하겠습니다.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, 나사로 사건을 통해서, 나사로의 부활 사건을 통해서 예수님의 영광을 봅니다. 하나님의 영광을 봅니다. 그 영광이 우리에게 은혜로 다가왔습니다. 하나님, 우리가 그 하나님의 은혜를 은혜로 잘 받아들일 수 있도록 우리의 삶을, 우리의 마음을 붙잡아 주시고 이끌어 주옵소서. 그래서 우리의 삶 속에 주님이 주신 그 은혜가 넘치는 삶이 되게 인도하여 주옵소서. 오늘 하루도 주님 앞에 맡겨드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. 아멘.